여기는 깊은 산골 화전민이 살던 곳입니다. 이제는 화전민은 어디 가고 빈집만 덩그러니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황토집이 소개합니다. 황토집 앞에는 이렇게 아주 오래된 감나무가 아주 정말 앙상한 가지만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황토가 아주 오래되어서 아주 그래도 황토가 얼마나 잘 발랐는지 아주 튼튼합니다. 지릿대나 이 나무들도 아주 튼튼하게 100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 집 입구에 제피나무가 아주 날개를 펴고 있습니다. 이 꽃은 목단꽃입니까? 꽃이 만개합니다. 집 앞에는 이렇게 모과나무도 있네요. 저기 뭡니까? 저 나무, 은행나무네요. 은행나무에 새 집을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아 놓았네요. 하늘 높은 곳에 하늘 아래 첫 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집입니다. 마당에는 풀이 앙성하고요. 옛날에 서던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들 목재를 하려고 아마 갖다 놨는 것 같습니다. 그런 나무들이 오래된 문짝이 아주 낡아서 정말은 오래된 그런 문 같습니다. 문이 아주 낡고 이제는 인걸은 간데 없고요. 이 집에는 제피나무가 참 많네요. 이렇게 이 경상도에서는 제피라 그럽니다. 마당에 제피나무가 아주 많습니다. 옛날에 같이 놀던 정자도 보이고요. 또 마당에는 이렇게 감나무가 아주 오래된 이런 감나무도 있습니다. 물을 끓여와서 일로 물로 당겨서 쓰던 그런 자국이 보이네요. 오래된 창고 겸 쓰던 곳 같습니다. 아리채로 쓰던 곳이고요. 감나무가 다 감나무 밑에 정자를 만들어서 아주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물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사시사철 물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 산이 아주 잘 감았고요. 앞산을 우리가 안산이라고 하는데 안산이 좀 가까운 것이 좀 흠이긴 합니다. 그럼 해가 빨리 지겠죠. 해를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으니. 이런 곳에 와서 살면 100년 또 살 것 같습니다. 아주 공기가 좋고요. 물소리를 계속 들으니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마당에는 민들레도 조금 만개하네요. 산나물들도 이렇게 심어놨는 것 같습니다. 산나물. 이 도이지 같으면 이런 제피 잎이 이게 남아놓지 않을 텐데 잎들이 아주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아서 자연 그대로 멈추고 있는 듯 합니다. 100년이 멈춘 집. 예. 인근은 간데없고 화전민이 살던 곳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목재하려고 땔감하려고 갖다 놓았는데 이제는 쓸 사람이 없는가 봅니다. 이 제피는 많이 열리겠네요. 물소리만 들어도 너무 행복한 그런 곳이네요. 오늘은 화전민이 살던 첩첩산골의 하늘 아래 첫집을 소개합니다. 아주 조용한 집이고요. 인근은 간데 없지만 세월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집을 소개합니다.